요건 한 일 분? 아니다. 요거 한 이, 삼십 초?
형님이 해석해 빨리.
내가 이렇게 서울하고 부산인데 서울에 저렇게 저 이번에 파리 나간 놈이에요. 근데 파리만 날리고 왔어. 그래서 부산도 있어.
형님 유튜브 찍고 있어.
어?
요건 빼시오.
어, 진짜 찍고 있어요? 미안해. 어머, 저, 저 김동훈 선수는요, 파리올림픽 나가서 파리를 날렸지만 그래도 나간 선수입니다. 부산 선수하고 아마 빨리 끝날 것 같으니까 카메라맨은 어머! 낙법을 너무 잘 쳤습니다.
아니, 뭐 인터뷰 할 시간도 안 주게 끝났네.
끝나버리네.
욕하고 싶은데 지금 끊어보세요. 욕 좀 하게. 튀겨. 이거 피 튀겨. 누가 이길지 몰라, 이거. 진짜 누가 이길지 몰라요. 이거 찍을만해, 진짜로. 아니구나, 아니야. 미안해요.
부산은
아, 미안해요. 아이, 저번에 얘기했어.
근데 도망갔잖아. 가서 돈 주는데 가야지 뭐.
내가 거, 걱정 마.
저기 저기 서울회 서울회장 앞에서 경기도 얘기했겠지만
내가 서울로 빼올게. 내가 조금 이따 난입할 거니까 그것도 다 찍어요.
어.
이게 무슨 게임이야! 그러고 확 난입할게.
지금 뭐, 응,
어.
밧줄을 매놔야 하는데.
하고 있어. 응, 하고 있어. 나중에 편집하면 돼요.
아, 네네.
네.
아, 참 이 경기는 볼만한 경기고요.
어.
이민재 선수가 참 우리 김일근 부회장께서 키운 선수인데 아마 아, 정말 잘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 상대 선수도 만만치 않은 선수이기 때문에 이 경기 결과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이상 에스비에스 <laughs> 김일이었습니다.
에스비에스 뭐 해설위원 김유일이었습니다.
예. 아, 이거 만만치 않겠는데. 심판이 너무 작습니다. 제가 대학교 대학원나 심판 볼 때 대학원생 심판을 봤는데 애가 구십. 네, 죄송합니다. 좀 이따 기사 끝나요? 아마 경기 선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피 튀길 겁니다.
경북도 만만치 않은데.
어디하고 하는 거야?
경북.
경북하고 경기하고?
응. 응, 경기.
어?
응.
저 배신자하고 우리 경북하고 하는구나.
경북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야.
지금 이게 마이
몰라요.
마이너
경북이.
아니 지금 들어가는 거 보니까 경북이 먼저 들어가잖아.
아니 아니 아니요. 충남에 저런 가서 안 되는 거예요. 아, 이거 들어갔네.
아, 봐, 경북 이겨라.
참 시, 시야를 딱 심판에서 흐름을 보면 알아.
서울, 서울 좀 다이어트 쳐.
음. 경북은 지금 자기가 넘어가기 싫으니까 계속 저렇게 위장 공격을 하고 있는 거야.
아니, 아니 이제 말기 할 것 같은데 경북에서.
준비를 많이 했네, 경북이. 민재에 대해서 잘하는 거예요, 저거.
둘 다 지도.
저기 그냥 심판이 작지만 아주 강단이 있어요.
뻗치기 지도.
음.
대신 구십, 구십 킬로그램 이상은 보면 안 돼. 키가 큰 선수들이 반칙하는 걸 못 봐. 키가 작아서 자기. 진짜 내가 좀 더 얘기해줄게. 오늘 바로 심판을 봤는데 마백을 심판을 그래서 딱 하는데 제가 이제 심판에서 둘이서 이러고 있는 자리인 거야. 내가 구심이었어, 내가 구심이었어. 내가 손잡았다, 손잡았다 했더니 요 이상을 못 보지.
경복, 경복 어디야?
이 새끼야, 위를 좀 더. 이건 못 봐. 심판들 중에 제일 나이가 키가 제일 작아. 내가 볼 땐 민재가 이겨, 이거. 경북이 잘해.
아이.
경북이 저기 숙이고 있으면은 지도를 받는다 말이야.
아, 누가 이제 경북 지도다.
봐봐, 지도 들어간다니까.
경북 지도야.
한 번 더 기회 줄 수 있어.
또 지금 지금 마이너스 칠십삼이잖아 이거.
음.
지금 민재가 마이너스 칠십삼으로 와 있거든.
음. 근데 지금 경북이가 지도 두 개 먹었단 말이야.
정말 아니 뭐 저거 저거 해볼 만한데 저, 저 민재.
근데 애가 방어만 해.
아 그러니까 지금 쫄아가 그러는 거야 지금.
그래, 쫄 필요가 없어.
어 쫄면은 지가 할만한데 저 힘, 힘으로.
힘도 괜찮네.
어 힘으로 밀어붙이면 되지. 저 왜 쫄아?
근데 지금 저러고 있잖아? 저거 지도예요. 지도 봐도 저 민재는 계속 움직일 거란 말이야. 빨리 공격을 해 들어가야 돼. 누가 들어가든. 들어가야 돼, 공격.
경북 기술 기술 야 그렇지.
아, 경북이 기, 기술, 경북 기술.
누가? 아, 나가봐.
경북이 기술로. 에이
또 지도야. 아이씨.
야, 저 자식.
아, 유튜브만 안 틀었으면 내가 진짜 욕했는데.
아 요게 돼 이게.
그 된다고 그래.
끝났어. 아, 경북이 졌어, 지도로.
아 그러니까 저, 저, 아유, 아, 저 쫄아 그러는 거야.
아, 저런 거, 저런 거면 안 되지. 아, 경기는 시간 한 번.
피티 입고 해야 돼. 야, 센 놈들끼리 붙었네.
충북이 지게 생겼다.
아니, 아니야. 몰라.
아, 충북이 지게 생겼다고.
물론 충북체도 잘해.
아, 힘이 딸리네.
지도.
아이씨. 힘이 딸려, 힘이.
아, 지도지, 이거, 이거 지도잖아.
아니야, 지금 세종이가 힘이 훨씬 나.
참.
지도 아니야.
어, 줬지.
봐봐, 여자, 저, 저 차인다, 차인다.
어, 지 봐. 봐, 왜. 찍지 말라니까.
아.
지금 신랑 거 찍고 다니고.
야, 한 판짜리 찍어야지, 뭔 소리요?
아.
뭔 소리예요, 회장님?
왜, 왜 뒤에 그 양념이 안 붙지?
아유, 어떻게 그래요?
<laughs>
충, 충청, 아, 충남 회장님 그러면 안 되죠. 다음이 충남이 나오나요?
네! 충남 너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야지.
네, 이거 찍어봐야 오 초 컷인데. 한 지가 얼마 안 됐어.
아이, 충남 이겨, 아유.
저 새끼 술만 잘 먹어.
어, 경기 끝나야 먹어.
아, 쟤는 안 그래. 쟤는 어제도 먹었을 거예요. 근데 아까 한 판으로 이겼어. 저것밖에 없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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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기다린다고.
가마치기밖에.
기다린다고.
기다리다 계속 지는 거예요.
어, 아니, 아니, 아니.
저봐, 뒤로 빼네. 저 엉덩이 빼네.
자, 들어가, 들어가.
수연아, 술 먹은 만큼만 해라. 저 지돈디? 그러지!
누르기. 야, 치사하게 목 돌리지 마. 일어나.
야, 목 줘.
야, 야, 심판 또 뭐 먹였구만. 막 기술 들어가는데 끝내네.
야, 뭐, 그, 그 끝낸 게 아니라.
아, 유위원장 뭐 하는 거요?
아니지. 수연아, 먹은 만큼 해야지.
제가 오늘 일 등하고 먹는다고 안 먹었어, 어제 술.
충남인데. 내가 볼 때는 안 될 것 같아. 쟤, 쟤 스물세 살이야. 어려, 저. 이제 제이원이거든, 이제.
아, 술에 질리고 싶은데, 선생님.
저건 지돈디? 애가 반성을 많이 하고 있는데, 충남 애가?
자, 이제 봐. 지금 십 초 쉬고 있어, 십 초. 십 초 쉬고 들어간다.
저, 뭐, 저 애가 반성을 많이 하잖아. 아니, 무리하게 들어가면 안 돼.
아, 경력이 있어.
저기, 충남 회장님, 충남 회장님, 충남 회장님.
네!
저 나이 많이 들었어요, 쟤?
아, 서른 둘밖에 안 됐습니다.
어, 그렇게 그렇게 그래. 지쳤네.
응?
지도 먹지. 당연히 머리만 숙이고 있는데 반성을 계속 하고 있잖아. 내가 여기 왜 나왔을까?
아이, 심판위원장 뭐 하는 거야, 이거? 줄 거 뭐 줘.
저봐, 계속 반성이야.
충남인데.
내가 여기 왜 나왔을까? 이.
아니, 아니. 아니, 이제 해야지.
안 하잖여.
아니, 십 초 하고, 아, 내가 십 초 하고 하겠다고.
저 새끼 근데 또 하다가 또 대치 당할라 저거.
자.
좋다 수연이. 안돼 안돼 마.
그렇지! 아치!
씨, 큰일 날 뻔했네. 끌어.
자.
저 개 끌듯이 끌고 가야 되는데.
예. 감아치기.
아니야. 업어치기 한번 들어가.
아이, 안 들어와. 야야야, 지금.
그렇지.
아이.
아싸! 조용하 화이팅! 서울 회장님, 오늘 한 잔 사십시오. 저 선수 저 내년에 주십시오.
않아.
예.
그러니까 빨리 끝내야 돼. 안 그러면 아까 얘한테 겨우 이겼는데 또 이겨야 되는데 이거.
아, 이겨.
아니야.
그렇지.
아니 아니야. 어, 좋았어.
절반, 절반. 아, 절반.
됐어. 저 못 일어나.
야, 저거 절반 누구 누르게 하잖아.
저 못 일어나. 무게가 있잖아.
너 일어나면 죽여버릴 거야. 아, 십 초에 끝났어. 이십 초 들어오면 어떻게 하고. 아, 저 못 일어나. 어, 그 절반 떨어지면 죽어. 응. 야, 서울이랑 다 오늘 놀았네. 네. 졌다고. 성현이한테 졌다고 우리 준대.
어, 진짜?
어, 단체전 뛰라고.
소주 세 병이야?
노비 좀 잘해.
알았어.
아, 그 진혁 같은.
야, 이거 다음에 우리랑 하는데? 우리 그 저 서울이랑 할 거야. 오!
아이고, 아이, 시작, 아이고, 저기, 세종, 심해, 심해.
와자리! 어, 세종이 잘하는 애인데 원래 쟤. 야, 이러면 골치 아픈데?
선수만 탐내, 키우려고 안 나온 건 뭐고.
충북이 세네.
그, 처음이지, 김, 김선인인가, 그. 아까 성우한테 지내잖아, 세종이.
아니야, 시간 많아도 졌어.
서울 성우한테 졌잖아.
이야, 충북 잘하네.
김선인가 뭔가, 성한테.
제, 제 충북애가 저기서는 아까 그 이거, 이거 이어
이어폰에 걔가 이긴 거고. 가만 있어봐. 얘가 두 번 다 이기면은 얘가 일 등 하는 건데? 리그전이니까. 음. 져야 되는데 충북이가? 아까 쟤는 서울애한테 졌고.
준웅이 준웅.
북쪽으로 가지. 서북쪽으로 가냐? 말이 되는 소리죠.
세종이 서울 이성우한테 졌는데.
아니야, 빠지지도 않았어. 그냥 창피해서 그런 거야. 쟤 술 한 잔 먹으면 금방 나.
아, 경기 뭐 하는 거요? 저기 좀 조용히 하라고.
음.
배철수 되나?
아니, 참 어이가 없네. 서울시 장애인체육회 직원 채용을 하는데 나보고 심사를 보려면 내가 뭘 알고 심사를 봐.
내가 지쳐 죽겠는데 가라고 하면.
생긴 거, 잘생긴 거하고 이쁜 여자 사람을 봐야 돼. 뭘 봐야 돼.
이상희 선생님.
그러겠죠. 근데
야, 저거 한 팔 업어치기 해도 될 것 같은데.
어부지리 못하니까 그렇지.
아, 한 팔로 해야지. 딱 오른팔 들고 탁 들어가야 하는데, 아, 손 놓고
세종도 바보. 저 새끼 약간 머리가 나빠, 세종이. 아까도 저렇게 하고.
두 번 툭툭 치다가, 아, 진짜.
아니야, 괜찮아.
아, 짜증나. 지도! 둘 다.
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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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그냥. 제가 머리가 좀 안 좋네.
자세는 좋은데, 저분이 같은데.
예, 저 지금 소리한테 줬잖아. 뛰어가라고.
한 번 더 들어가야지. 들다가.
그냥 집에 가라고 그래, 뭐.
답답하겠다, 근데.
아유.
야, 저건 못 먹은 거고. 시간 없지, 시간.
제가 국가대표 감독이라고.
일 분 남았네. 오십 초.
덕거리로 가라.
어, 지금 한 판 지더라도 가야지.
덕거리로 가, 그냥. 덕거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시간 없잖아. 아, 저.
새끼 저거.
어.
국가대표 감독이라는 놈이 저거. 그래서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음.
이게 서울하고 한 거에 안 하는 거예요? 얘가 이 승이고, 쟤는 일, 이 패고. 아, 이 등이네, 그럼 이거.
자, 지금부터 시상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 전체 일어서. 내빈 여러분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선수 전체 우양우. 자, 차렷. 자, 경례.
자, 남자 시각 제이 원 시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칠십삼 킬로그램 입상 선수 시상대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선수 차렷, 회장님께 경례. 삼 위 충남 박기웅, 동삼 위 정, 서울 정혜민, 이 위 경기 이민우, 일 위 서울 김현빈 축하드립니다. 자, 잠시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가운데로 조금만 보여주십시오. 서울특별시 장애인유도협회 김유일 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제이 마이너스 칠십삼 킬로그램 이상 선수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선수 차렷, 회장님께 경례. 삼 위 경북 방성현, 이 위 서울 김동훈, 일 위 경기 이민재 축하드립니다. 잠시 기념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협회 김종찬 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청각 마이너스 육십 킬로그램 이상 선수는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선수 차렷, 회장님께 경례. 삼 위 부산 김동진, 이 위 충남 김경보, 일 위 경북 최준호 축하드립니다. 자, 잠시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유도협회 김일근 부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자 청각에 입상한 선수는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선수 차렷, 회장님께 경례. 자, 이 위 서울 김관, 자, 일 위 세종 정숙화 축하드립니다. 네, 잠시 기념 촬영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위 세종 이현아 축하드립니다. 잠시 기념 촬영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한테 차렷! 대한민국의 경례! 자, 이상으로 제사십사 회 전국 장애인 체육대회 첫째 날 유도 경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